안녕하세요. 신문 읽어주는 남자 정연웅입니다. 오늘은 두 번째 시간, 네가와트의 두 번째 시간을 맞이했는데요. 오늘도 똑같이 그 빨간색 네모친 부분을 쭉 읽어가면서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읽을게요. 単体では生み出す네가와트に限界があるため、多数の需要家とあらかじめ契約し、電力会社の要請との仲介役を担う事業者アグリゲーターが介在する。フランス大手のエナジープールも日本に参入する計画だ。東京電力パワーグリッドや関西電力など送配電網の運用会社は、真夏の猛暑や発電所のトラブルなどで電力が不足したとき、確実に節電することを条件に要請の有無にかかわらず、毎月一定額を支払う。ピーク時だけ稼働する発電所を建設するより費用がかからないため、実際に節電指令を実行しなくても採算が合う仕組みだ。 자, 그러면 하나하나 여기서 또 집어가면서 설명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죠. 단체에서는, 단체로는. 그래서 단체라는 거는 어떤 그 뭐 그룹 그런 걸 의미하는 게 아니라 한 개, 한 개, 단체. 그러니까 그냥 개체라고 해야 되나요? 그냥 딱 한 개만 존재하는 그런 것을 의미합니다. 단일로 된 그런 걸 의미한 거죠. 단체. 그러니까 딱 한 개의 가정에서는 다 그냥 딱 하나의 가정에서는 生み出す, 生み出す 그 전 시간에 나왔죠. 그 창출해내는 네가와트의 그 한계가 있기 때문에 한계, 한계 限界 한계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때문에 ため 뭐뭐 ため 뭐뭐 때문에 뭐뭐를 이유로라는 뜻입니다. 다수의 수요가라고 수요가들과 수요가토 수요가와 수요가들과 뭐 그런 의미겠죠. 다수의 수요가와 미리 あらかじめ 미리 사전에 앞서서 あらかじめ 계약 시 계약하고 전력회사의 요청과의 중개역을 担う担う担う라는 거는 떠맡다, 뭐 짊어지다, 뭐 그런 의미입니다. 요청과의 중개역, 이걸 빼먹었는데요. 중개역이라는 거는 뭐 이렇게 중개인 같은, 그러니까 중간에서 이렇게 조절해주는, 전 시간에 나왔던, 그러니까 뭐 전력회사, 가정, 그니까 주요가의 사이에서 이렇게 뭐 이렇게 전기를 이렇게 공급한다든지 뭐 이렇게 해주는 그 중간역을 말하는 거죠. 仲介役 중개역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担う 뭐 설명했죠. 넘어갈게요. 사업자 アグリゲーターが介在する介在라는 거는 그 중간에 끼어 있는 거예요. 그냥 끼어 있다, 그런 짊어지는 그런 걸 매는 그런 중개역을 짊어지는 중개역이라는 거를 하는 뭐 짊어지는 사업자 アグリゲーターが介在する 사이에 끼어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여기서 조금 이건 좀 포인트인데요. 그래서 仏라는 한자가 보이시죠? 불자인데요. 뭐 프랑스를 의미하는 한자입니다. 우리나라도 뭐 아메리카, 그러니까 미국 같은 경우에는 뭐 우리는 우측 그 아름다운 미자 써가지고 미국을 표현하죠. 그런 것처럼 뭐 일본은 뭐 그냥 일자 쓰는데 뭐 한자어니까 <laughs> 똑같이 뭐 그냥 일자 쓰는데 뭐 독일 같은 경우에는 그 뭐 고독할 독자 그 독자를 쓴다든지 뭐 하는데 여기서 이 불자를 읽을 때는 일본에서 이 불자 읽을 때는 부츠라고 하는 발음이긴 한데 부츠라는 발음이긴 한데 부츠라고 읽지 않습니다. 그냥 이거를 그냥 이 한자를 그냥 그대로 가지고 프랑스라고 읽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똑같이 아메리카, 뭐 아메리카 할 때 일본에서는 그 쌀미자를 쓰는데 그 쌀미자를 그 쌀미자 한자 딱 그 한자에 딱 그 한 문자만 딱 신문에 실리면은 그걸 읽을 때 베이라고 읽지 않습니다. 쌀미자가 베이라고 읽히거든요. 그러니까 베이라고 읽지 않고요. 아메리카라고 읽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같은 경우에도 중간에 여기 뭐 한다 써있고 뭐 게재한다 開催する 써있고 그냥 바로 뒤에는 프랑스 대기업이라고 읽힙니다. 프랑스 대기업, 大手가 대기업이라는 뜻인데요. 프랑스 대기업을 라고 읽힙니다. 그러니까 仏大手라고 읽지 않습니다. 네, 그러니까 프랑스 大手라고 읽습니다. 이건 뭐 포인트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프랑스 대기업의 大手가 대기업, 프랑스 대기업의 에너지풀도 일본의 参入する計画다. 参入라는 거는 뭐 참가하다, 뭐 들어가다라는 의미입니다. 일본에도 참여한다는 그런 얘기죠. 도쿄 전력, 도쿄 전력이나, 도쿄 전력, 파워 그리드나, 칸사이 전력 등의, 칸사이 칸사이 전력 등 송배전망의 운용회사는 真夏, 真夏 한여름, 한여름이라는 뜻입니다. 한여름의 맹서, 猛暑, 猛暑, 뭐랄까 굉장히 더운 혹서죠. 혹서, 맹서, 혹서. 굉장히 더운 날씨를 의미하는 말이죠. 真夏는 한여름이라는 뜻이고요. 한여름에 굉장히 더운 그런 날씨나 발전소의 트러블 나도 트러블 등에서 전력이 부족해졌을 때 확실하게 절전하는 것을 조건으로, 확실하게 절전하는 것 조건으로 요청의 유무의 유무, 유무, 우무라고 있습니다. 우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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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무에 かかわらずにかかわらず 뭐뭐에 관계없이, 뭐뭐에 불구하고, 이거 요청에 관계없이 매월 매월 毎月毎月 일정액, 일정 금액을 지불을 한다. 피크 시간 가장 많이 쓰는 그런 뭐랄까 그 딱 뭐 일본도 똑같죠. 한국이랑. 뭐 여름에 엄청 더우면 에어컨 빵빵 트니까 가장 전력 공급이 가장 필요한 시간, 그러니까 피크 시간, 피크 시간 だけで 피크지만, 그러니까 피크 시간만 가동하는 발전소를 건설하는 것보다는 비용이 들지 않기 때문에 실제로 절전을 지시하는 것, 절전 뭐 지뢰, 절전을 지시하는 것보다 절전을 지시하는 절전 지시를 실행하지 않아도 採算が合う仕組み다. 採算이라는 거는 채산, 그러니까 비용과 매출 뭐 이런 의미입니다. 비용과 매출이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예요. 採算. 그러니까 조금 예를 들자면 採算が合う라는 표현이 있는데 얘는 이제 비용과 매출이 균형 있게 잘 어울린다는 의미로 쓰입니다. 여기서 나오죠. 採算が合う仕組み다. 그죠? 採算が合う라는 거는 뭐 설명했듯이 비용과 매출이 균형 있게 잘 어울린다는 의미. 그러니까 뭐 매출보다 비용이 높다든지 이러면은 뭐 그거는 뭐 그냥 무조건 적자인 거죠. 근데 비용보다 매출이 높으면은 그죠, 그거는 흑자인 거니까. 그러니까 그 잘 어울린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뭐 비용이 쓸데없이 높다든지 그런 게 아니라 매출도 높고 뭐 비용은 어느 정도 절약이 되고 뭐 이런 식의 그런 의미가 되는 거죠. 採算が合う仕組み다. 仕組み다라는 거는 구조, 뭐 그런 의미다. 구조, 구조, 그런 구조다라고 해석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도 굉장히 수고 많이 하셨는데요. 계속 반복하는 거 정말 중요하니까요. 계속 반복, 반복, 반복하면서 읽으시고, 그 뜻도 같이 이렇게 머릿속에서 생각하시면서 읽으시면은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다음 시간엔 또 다른 기사를 가지고 올 테니까요. 기대해 주시고요. 그럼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